약은 빠짐없이 먹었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? 제가 진료 중에 자주 듣는 얘기가 이겁니다. 그래서 여쭤보면요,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 드시고 그 다음에 약을 털어넣는 게 일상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요, 이 커피가 약효를 완전히 망쳐놓을 수도 있습니다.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, 이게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요, 위장 점막을 자극하고 약 성분 흡수를 방해해요. 특히 갑상선약, 철분제, 골다공증약 드시는 분들, 커피랑 같이 드시면 약이 제대로 흡수가 안 됩니다. 몸에 들어왔다가 그대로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. 에이, 커피가 안 되면 우유랑 먹지 뭐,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유도 조심하셔야 해요. 우유 속 칼슘이 약 성분하고 반응해서 몸에 흡수되지 못하게 막아버릴 수 있거든요. 특히 항생제, 철분제와는 정말 안 맞습니다. 요즘은 또 홍삼 챙기시는 분들도 많죠. 그런데 홍삼은 혈압약이나 혈액순환제랑 같이 드시면 안 돼요. 효과가 겹치거나 충돌해서 피가 너무 묽어져 출혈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모르게 겹쳐 드시고 멍이 자주 드신다는 분들 많아요. 그래서 약 드실 땐 꼭 맹물로, 다른 음식이나 음료 없이 빈속 아니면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쯤 시간 잘 맞춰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 특히 커피, 우유, 홍삼은 약 먹고 나서 최소 한 시간은 띄워주셔야 약효가 떨어지지 않아요. 약을 잘 챙겨 드시는데도 몸이 안 좋아지신다면 혹시 복용 습관부터 한번 살펴보셔야 할 때입니다. 작은 실수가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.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